아니 점심에 그 언니는 좀 배고프겠네.
응, 배 안 고파?
젓갈로 드세요.
어, 이거 뭐 이거 나 다 못 먹어.
예, 예.
얼굴이 얼마나 맛있는데?
맛있네. 괜찮아? 응. 하나 더 해다 먹어.
아, 왔어요?
응, 의자가 어디 갔나?
어. 아니야, 나 안 한, 나 지금 할 일이 있어.
뭐 하시는데?
그거 일로 끌고 와, 그럼.
아니, 저는 채영쌤을 자고 자고. 몇 분만 조용히 해줘요.
알았어요. 말하지 말라고?
원장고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게
원장님, 우리 유튜브 그 해설 톤이 조금
네?
틀어주면 좋은데
낮지 않아? 조금, 음,
목소리가 좀 높게 해?
그래서 이거를 섞어갖고 그걸 섞었는데
조금 높아야 귀에도 조금씩 꽂히지 않아? 소리를 들으려면 조금 키우던 게 그걸로 키우긴 하는데 보통 듣는 걸로 그냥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다시 조정을 해야 되면 복잡하지.
이걸 키워 최대 음량으로. 어, 맞아.
응, 내 생각이야.
아니, 아니, 그거 좋은, 좋은 코멘트예요.
응, 응.
들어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해.
아니, 그래.
어, 그렇구나.
내가 웬만하면 귀는 아직 듣거든. 근데 다시 조절해야 돼.
아, 그럼 언니 귀가 보통 귀야?
응. 다시 조절을 해야 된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응.
그럼 우리 시작할까요? 색깔 변화 주는 거를 하나 시범 보일게요.
오늘은 가상색 표현 수업으로 밝은 톤에서 어두운 단계로 색 변화 주며 진행해 보려고요. 가상색이란 일종의 마음에 떠오르는 빛깔들을 말해요. 사물의 고유색 이외의 다른 빛깔들이 느껴질 때 자유롭게 상상으로 첨가하는 다채로운 빛깔들이 해당되죠.
좀 밝은 톤 단계에서 좀 어두운 톤 단계로 이렇게 가는데 색을 좀 변화 주면서 갈 거거든요. 물을 좀 바르고 할게요. 노랑 정도로 출발을 하는데 노랑을 밝은 색부터 출발할게요. 인접한 밝은 색감을 붓 끝에만 내가, 그럼 몸통은 노랑인데 끝에만 살짝 딴색 했거든요.
한 붓에 두 가지 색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어요. 먼저 붓 전체에 기본색을 묻히고 붓의 끝에 다른 색을 묻힌 뒤 붓을 눕혀서 칠하면 한 터치에 두 가지 빛깔이 표현돼요. 섞이는 경계의 색 변화를 감안하면 서너 가지 톤이 나오기도 하죠.
약간 핑크도 찍어봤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직 살짝 덜 마른 상태에서 색깔 변화를 주려고요. 이 팔레트에서 명도가 높은 색들을 좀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예쁘고 명도가 높은 색을 선택해서 여기 노랑 묻은 근방에 이렇게 색 변화를 줘봅니다. 연두도 슬쩍 좀 더 연하게 해가지고 변화를 줘볼 거예요. 지금 우선 밝은 계열로 색 변화를 줘보는 거예요. 코발트 그린을 썼더니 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연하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튀지 않고 연하게 색감만 변화가 생겨요. 그죠? 이게 brilliant pink하고 오페라 살짝 섞어서 연한 핑크를 만들어가지고 노랑에 슬쩍 한번 이런 변화도 줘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밝은 중간 톤으로 갈 거예요. 왜, 왜?
저도 같은 생각을. 감자떡같이 돼가지고.
아, 감자떡 되면 어때요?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죠.
네, 명도를 맞추세요. 근데 밝기를.
색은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어떤 색을 꼭 써야 한다는 정답지는 없어요. 단, 밝기가 비슷한 색을 써야 명암 단계에 어울리겠죠?
난 명도 체조라고 하려면 어려워.
어려워. 나도 지금 그게 무슨 소린지.
밝기, 밝기가 명도잖아요.
어, 자,
어, 내가 중간 톤 지역이라 생각하는 부분에 밝기는 맞추면서 색을 여러 가지 쓰면 되죠.
음,
아까 연한 리프 그린에서 이번에는 퍼머넌트 그린 쪽으로 한 단계씩 짙은 색으로 가는 거거든요. 진해지는데 다양한 색으로 톤을 맞추며 진해지게 해보자는 거죠.
음,
그죠?
오케이.
이해가 되죠?
다양한
물감 쭉 보면 색은 달라도 밝기가 그냥 똑같진 않아도 어숙비슷한 색들이 있잖아요.
음,
그것들을 활용해 보자 이거죠.
음.
최대한 색을 팔레트에서는 혼합하지 말고 이동을 해보는 거예요. 나중에 그 윤곽을 살짝 물붓으로 이 물기 좀 빼가지고 그 물붓으로 슬쩍 이렇게 닦아주듯이 하면 싹 번져요. 이렇게 터치 갈라지는 게 싫으면 요 살짝 이렇게 닦아주듯이 하면 되죠.
다시 하고 싶어요.
음, 그거 다시 해도 돼요.
음, 다시 하고 다시 해봤자 왜?
아, 여러 개 해도 돼요. 종이 아낄 일 있나요?
아, 그래요? 꽃 모양을 해봐야지.
어, 꽃 모양도 좋고, 꽃이면은 한 조각에 한 색만 하지 말고 살짝 살짝 변화 주는 게 명도를 맞춰보란 거죠. 이제 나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저기 원장님, 이게 어두워지는 톤 했을 때 이쪽 색 건너쪽 섞으면 안 되죠?
네? 음, 네. 어두우게 하고, 아, 여기도 되고 이것도 있는데 여기서 섞이게 하라고요.
요 근처에서 하란 말이죠? 어, 어.
여기서 막 섞지 말고.
그렇게 했을 때 훨씬 색깔이 밝게 나오나 보여요.
화사하게 나와요. 화사하고 전체적으로 채도가 높게 나오죠. 혼색을 눈으로 여기서 보면서 눈이 혼색하게 하는 거죠. 팔레트에서 혼색을 안 하고.
아, 너무 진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진하게 하면은
오늘은 헤레나가 자주 혼잣말을 많이 했어요. 스스로 기법을 소화하며 생각 정리를 하던 말들이었죠. 교사 입장에선 정말 예쁜 학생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어, 예쁘죠?
네.
화사하잖아요. 여기 요거 잠깐 보면 밝은 데서 어두운 데까지 확실한 차이가 나지만 이렇게 이렇게 흐름이 보이고 전부 이렇게 다른 색이 있잖아요.
색이 달라도.
어두운 데도 어두운 것끼리 변화를 줬고 중간에도 중간끼리 변화 줬는데 빨강 초록은 거의 반대색이지만 살짝 번지기법으로 명도를 맞춘 거예요.
음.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세분화해서 색깔 변화를 줄 거거든요. 그 안에서 명암을 좀 안 깨질 정도로 조금 더 변화를 줘보는 거죠.
어떻게 좀 더 자연스럽게.
조금 더 예쁜 색으로 추가하면서 좀 더 실물보다 화사하게 하고 싶으면 실물색을 존중하되 다른 화사한 색을 살짝살짝 이렇게 넣어주면 그러면 마음대로 색을 바꿀 수가 있어요. 틴트색은 색 자체를 맑게 써야 예쁘고 딴 게 섞이면 탁해져요, 금방. 왜냐하면 흰색이 섞인 색이어서 틴트는 흰색이 요 어두운 안에 서로 색이 다른 게 조합이 되게 한번 연습해봐요.
이쪽은 안 어울려요?
여기 세피아, 어, 브라운 계열 좀 넣어도 되는데 비슷해가지고 섞여 보일 것 같아.
브라운
언니도 예쁜데, 어, 예, 예쁜데 이렇게 돌담 쌓듯이 너무 똑같이 구별. <laughs> 언니가 그 세장드가 되려나요?
멋있네.
그렇게 전부 블럭화하지? <laughs> 터치들을. 그다음에
이 노란색을 좀.
어, 어, 언니 역시 그런 머리가 좋아 아주 언니는.
실전 머리가 좋아.
너무 좋아. 바닥에 이걸로 뿌리니까 끝내줘.
그러니까 말이야.
밑바탕 물칠이 마르면 보통 붓으로 물칠을 다시 해주거든요. 그런데 레아는 스프레이를 휙 뿌리곤 하네요. 삶의 지혜가 통달한 이에게서 볼 수 있는 융통성의 면모죠.
그러면은 거기에 예를 들면 핑크에
이게 이쁜 핑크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나오나 했더니 노란 위에다 하니까.
노랑 위에, 그렇지 그렇지. 이 색감에 예민한 사람은 이 팔레트 물감에 때 좀 얹어있으면 다 닦아내고 하지 때투성이로 하지 않거든요.
음. 아, 저 엄청 아, 근데 원장님 나 지난번에 다 닦아놓고 갔거든.
아, 나는 정말 어, 어 그래도 때가 자꾸 끼지.
근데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미워, 이 색이 지금.
아이고, 그러니까 왜 그게 섞인 색을 썼냐고.
이게 이쁜 색을 했는데 어디서 나왔는지 그렇게 나오더라고.
섞인, 여기 섞였잖아요.
아니 아니 요 이쁜 색을 갖다 했는데 그래.
아니, 이것도 섞여.
아니 안 섞였을 때.
정말.
응, 그럼.
그래도 뭔가 섞인 거 정말.
아유 정말로 나를 못 믿어요.
정말. 정말.
하다 보니 나 이거는 참 재밌게 했어.
음.
이건 처음부터 조금 자신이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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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눈 밑에도 했고 저 입술도 딱 붙어있던 거 떼놨고 저쪽은 눈이 있는데 저게 잘 안 되더라고.
아, 여기 한, 여기도 했구나, 눈 밑에. 어, 잘했네. 어. 음, 음, 음.
저쪽 눈.
아, 저쪽 눈이 너무 동그랗게 튀어나왔다.
저거를 내가 몇 번 손, 지난번보다 손 본 거야.
이거 단추한테 이거 고쳐야 돼.
그거 고친 거야.
아니, 콧구멍도 고쳤네?
아, 고쳤지 다.
아, 언니 잘한다, 이제.
아니 근데 저쪽 눈을 못해.
아이, 아, 이거를 어떻게 내가 또 뜯어 고쳐주나 했는데 안 고쳐줘도 되겠다.
귀도 감추지 않았어?
혜정이는 늘 코를 잘못 그리던 레아가 좀 염려되었었거든요. 다시 또 손봐줘야 하나 싶어서요. 그런데 혼자 힘으로 해결해온 레아 그림을 보고 진짜 기뻤어요. 이제 레아와 혜정이가 함께 문턱 하나 넘은 기분이에요.
이거, 이거를 맨 밑에 노랑을 깐 다음에 차차 올린 거거든요. 어. 요거를 연습해보라고, 요거. 처음에 노랑은 약간 물 묻혀서 싹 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말려가며 해야 돼요. 드라이어 저기 갖다가 여기 꽂아놓고 대기하고 칠한 다음에 말리고 또 칠한 다음에 말리고 해야 돼.
예.
네.
이제 노랑 다음에 연두하고 그 다음에 주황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아니 그냥 맨으로, 어, 어, 물을 안 섞고, 어, 갈필처럼.
섞어서요? 단색으로. 아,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오돌도돌한 데만 묻잖아.
음,
이 위 오돌도돌한 데가 묻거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점점 말려가면서 또 딴 색 묻히면 튀어나온 데만 묻어.
그럼 일단 여기다가 뭐 주황색을 좀 섞어볼까?
해봐요. 어, 어. 해봤지? 내가 대화하느라고 안 끝내줬나? 이거 많이 했어?
나머지 집에 가서 할게요. 세 번, 세 번 했으니까.
어, 어, 이거 굉장히 여러 가지인 거야.
근데 덩어리.
이날은 크로키 수업, 가상색 표현 기법 연습, 각자 그림 대화 등으로 역시나 바쁘게 돌아갔어요. 그런데 기법 연습 내내 얼마나 웃음소리가 많았는지 몰라요. 노년의 큰언니들이 능동적으로 열심히 배우는 모습이 참 예쁜 소녀들 같죠? 역시 몸의 물리적 노화와는 상관없이 배움이라는 내적 성장놀이는 스스로를 가꾸고 키우는 일이므로 당연히 존재의 에너지도 키워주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 배움을 놓지 맙시다.